오늘 이제 우리가 최저임금 관련돼서 사실은 이런 일들이 자꾸 이렇게 모이게 된다는 자체가 소상공인연합회의 현실을 저희가 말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참담한 심정이고요. 특히 연합회장 입장에서는 정말 여러분들께 대단히 죄송하다는 말씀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또 무거운 책임감을 갖고 지금도 해야 되는 일을 해야 되기에 여러분들을 지역에서 정말 업종에서 하루하루 정말 생업에 종사하시라고 정말 바쁘시고 번식등에서 노력하시는 걸 잘 압니다만 이렇게 임시총회 형식을 거쳐서 여러분들을 모시게 되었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잘 아시겠지만 소상공인들은 엄중한 현재 위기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최저임금 인상과 주휴수당 문제로 인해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상당히 줄고 있죠. 가족같이 함께 해온 우리 가게의 근로자들을 내보내야 하는 처지로 내몰리고 있고 우리는 노동시간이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게을러서, 우리가 노력이 부족해서, 우리가 탐욕스러워서 이런 현상이 벌어진 것이 아니라 소상공인을 여전히 국민의 한 사람으로 보지 않고 경제 계층으로 보지 않고 갑을병 중에서도 가장 병의 끝자락에 놓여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통계치에서 우리가 연합회가 추진하는 통계치가 아니고 정부 발표에 의한 통계치도 입증이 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들이 근로자보다 못한 소득이, 평균 소득이 훨씬 낮다. 거의 빚을 내서 연명하고 있다고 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홍장표 전 <clears throat> 경제수석이 주관한 토론회가 있었는데 리서치 기관에 의뢰한 조사에 의하면은 10인 이상, 고용을 10인 이상 하는 근로자들, 거기 일하는 근로자들은 최저임금을 인상해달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근데 10인 이하, 정말 어려운, 좀 낮은 어려운 업종에 일하는 근로자들은 동결을 주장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시사하는 바입니까? 근로자들마저도 본인들의 일자리가 없어지고 불안해하다는 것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엄중한 상황에서도 소상공인들이 처한 직접적이고 기본적인 문제를 소상공인들의 편에 서서 해결하는 소상공인들의 목소리는 여전히 외면당하고 가장 병 취급도 아니고 갑을병에서 병 취급도 아니고 취급조차 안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저희가 8월 29일 날 그 절규 어린, 저희는 노동자랑 틀리게 생업을 제껴두고 나올 수밖에 없는 절박한 상황입니다. 생업을 놔두고 나온다는 것은 자식을 버리고 나오는 거나 마찬가지 심정일 것입니다. 그렇게 3만 명이 모여서 최저임금을 깎아달라고 주장한 것도 아닙니다. 소상공인들은 국민이다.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달라 절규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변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 금년에도 저희가 최저임금위원회에다가 임금 동결을 주장한 적도 없고 삭감을 주장한 적도 없습니다. 임금이 인상되면은 그만큼 우리의 환경을 처지를 이해해주고 당장은 아니지만 내년이라도 실행될 수 있게 최저임금에 관련된 직접 당사자인 소상공인의 목소리를 들어서 정책에 반영해달라는 것이, 그것이 무엇이 그렇게 어렵단 말입니까? 최저임금 소상공인들은 10,030원 주고 있습니다. 이미 소상공인 업종은 쪼개기 근무를 시킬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아르바이트나 일반적인 근로자들은 5시간씩 3일만 일할 수 있습니까? 편의점 예만 들어보십시오. 이런 덕분에 쪼개기 근무를 하려면 20명 이상의 근로자를 줘야 됩니다. 그 관리도 안 됩니다. 대기업들은 3교대, 쪼개기, 휴게시간 다 할 수 있지만 우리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수많은 사람을 고용할 수 있습니까? 관리조차 어려운데, 스스로 한 몸조차 가장하기 힘든데, 그렇다면은 10,030원을 인정하라는 소리입니다. 10,030원을 인정하고 10,030원에 맞는 형편에 있는 소상공인들의 지불 능력을 감안해서 범법자로 내몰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그에 맞는 처해진 조치를 취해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최저임금위원회에서 소상공인 임금이 8,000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19.8%를 주장하고 10,000원을 인상해야 된답니다. 여전히 부족하다고 합니다. 누구를 위한 최저임금 정책입니까? 소상공인 업종에서 일하는 근로자들은 외면하는 일입니다. 대기업 노조들은, 대기업 사람들은 임금 인상될지 모르지만 우리는 범법자가 앞으로 될 확률이 훨씬 높아졌습니다. 저희가 세금을 안 냅니까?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역할을 안 합니까? 10,030원을 인정하고 대화를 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인상을 하려면 인상에 따른 소상공인들과 협의해서 먼저 물어봐야 되는 것이 최저임금 타결 전에 취해야 될 조치이고 국가의 의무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최저임금위원회는 일방적으로 최저임금부터 협상하자. 지금 임금 3% 5% 올리는 게 뭐가 중요합니까? 이미 우물에 독이 가득 찼는데 조금 늦겠다고 우물이 살아납니까? 해독제를 집어넣어야지. 우리는 독 속에서 지금 머물고 있는데, 살려달라고 애원하는데 경기 안 좋은 것이 우리 소상공인들의 책임입니까? 우리가 무슨 나라를 팔아먹었습니까?
어쩔 수 없이 소상공인의 업종에 이르렀습니다. 일자리가 없어서 대부분 생계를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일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정부는 각성해야 되고 이 문제에 대해서 반드시 해결해야 됩니다. 제도 개선을 주장해온 소상공인을 무시한 최저임금위원회는 이 결정 관련에 대하여 근본적인 문제 제기를 외면했습니다. 최저임금 결정하고 난 다음에 후속 조치를 한다고 얘기만 합니다. 과거에도 그랬습니다. 소상공인 대책 세우고 소상공인 규모별 차등화 연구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하나도 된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수많은 임원들이, 지역의 임원들, 업종별 임원들이 8월 29일 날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머리카락을 삭발을 했습니다. 그 피비린내 나는 그 심정을 단 한 사람이라도 정부에서 이해하고 보듬으려고 생각했다면은 이렇게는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 소상공인협회가 왜 모였습니까? 소상공인협회가 왜 모였습니까? 우리가 모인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 개인의 탐욕과 우리네 개인의 영리만을 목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최소한 우리가 부모로부터 좀 더 나은 세상을 물려받았기에 우리 자손들한테는 장사치의 아들이 아니고 소상공인들이 창의적인 모델로서 대한민국 경제에 이바지할 수 있고 자긍심을 갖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들이 우리들한테 물려준 조금이라도 나은 세상을 우리 자식 세대에게, 우리 주변에게, 우리 회원사들에게 알려주기 때문에 모인 것입니다. 그것이 죄가 되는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최저임금 차등화 방안은 법에도 근거가 나와 있습니다. 그렇지만 현실적인 얘기에서 매년 외면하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 이미 시행하고 있습니다. 어떤 데는 다른 나라 시행하는 거 다 좋다고 흉내내면서 왜 이것만은 외면하는 것입니다. 정부 당국은 어떠한 논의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소상공인에 대한 최저임금 차등화 적용, 주휴수당 문제는 소상공인들이 겪고 있는 현재 최저임금과 관련된 직접적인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계에 봉착해 있는 소상공인들의 최소한의 희망을 주신 사건이고 우물에 독이 가득 찬 곳에 유일한 해독제라고 생각합니다. 정부와 정치권은 이제는 소상공인들에게 분명한 희망을 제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소상공인들이 누구입니까? 비록 하루하루 생계를 걱정하는 사람들이긴 하지만 창의적인 기술로 정말 여러분들 손끝에서 우리가 경진대해야 될 여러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정말 작은 가게에서도 엄청난 기술로 큰 발전을 하고 소비자들을 위한 부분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생존이 걸려있기 때문에 열심히 하는 사람들입니다.
소상공인들이 중소기업이 되지 못하고 대기업이 못하는 사회가 과연 공정한 사회입니까? 소상공인들이 열심히 노력하면 잘 사는 사회가 정상적인 사회입니다. 그걸 우리가 스스로 실천하고자 하는데 정부는 외면하고 있고 여전히 소상공인들을 가장 아래 계층으로 내몰고 있습니다. 소상공인의 먹고 사는 문제는 누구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소상공인 생존은 우리 스스로 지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원칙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상공인연합회가 정부에 일방적으로 도와달라 얘기 안 하는 것입니다. 다만 스스로 해결할 수 있게끔 제발 괴롭히지는 말아야 될 거 아닙니까? 계속 지속적으로 구조적인 시스템을 허들을 만들어 놓고 소상공인은 여전히 어렵게 만드는 이 구조적인 정책을 외면하는 정치권과 정부가 저는 이제는 응징해야 되고 저희가 바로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전히 정치권은 소상공인들을 이용만 할 뿐이지 선거 때만 이용하는 조직으로 쓸 뿐이지 단 한 번도 진정 있게 소상공인의 현실과 상황에 대해서 이해본 사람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전히 국회는 공전을 거듭하고 노력도 하지 않고 소상공인 관련된 법안과 규칙 하나도 제대로 해결한 적이 없습니다. 단 한 개도 해결하지 않습니다. 소상공인 기본법, 최저임금법 다 올라가 있습니다만 해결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정당한 국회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정말 노력하지 않습니다. 패스트트랙 갖고 권력구조에 한 것이 아니라 정말 진정한 패스트트랙이라면 소상공인 기본법, 유통산업 발전법, 최저임금법 거기다 태울 수 있지 않습니까? 왜 안 태웁니까? 우리를 위해서 대변하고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주고 민심을 가서 정책으로 만들라고 보낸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소상공인들 정치개혁, 국회가 제대로 모습을 못하니까 정치개혁 하자는 거 아닙니까? 소상공인들의 목소리를 반영하는 정치인들이 나와야 됩니다. 근데도 여전히 외면하고 있습니다. 정치의 구조적인 문제를 이제는 소상공인들이 외면하지 않아야 됩니다. 외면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생존이 걸려 있습니다. 우리의 생활이 걸려 있습니다. 정치가 우리 생활에 깊숙하게 관여되어 있습니다. 정치인들의 법 개정 하나가 우리 목숨을 좌지우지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은 주권자로서, 유권자로서 이제는 해외 선진국에서 모범적으로 보는 정말 성공적인 사례인 소상공인들의 민의가 반영되는 정치 문화가 형성되어야 됩니다. 그런 문화 안에서 정부가 소상공인에 대한 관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언제 한번 단 한 번이라도 여러분들께 감히 말씀드립니다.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우리가 비판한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과거 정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통령에 대해서 비판한 적 없습니다. 대통령이 흔들리면 나라가 흔들립니다. 정치권은 모르지만 소상공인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걸 우리는 실천했습니다. 다만 소상공인들의 목소리를 적극적인 건의를 받아달라는 얘기를 했을 뿐입니다. 우리가 누구 편입니까? 우리 살려달라고 얘기한 거지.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이 좀 길었는데 오늘 여러분들과 이 최저임금에 관련된 여러분들의 논의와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우리 생존을 위해서 살아나갈 것인가, 또 우리 자손들에게 좋은 세상을 물려줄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정말 진지한 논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연합회 회장으로서 여러분들 앞에서 굳고 어려운 일, 험난한 길을 제가 언제든지 책임지고 할 수 요령이 있습니다. 소상공인연합회가 저의 무덤이 되더라도 저는 기꺼이 그 길을 가겠습니다. 그 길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또 여러분들의 총의가 저에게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결정할 수 있는 근본적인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소상공인연합회는 그나마 생명력을 유지할 수 있고 우리가 어려운 가운데 이렇게 버틸 수 있는 힘은 결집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뜻에 따라서 여러분들에 따라서 행동하고 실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소상공인의.